죄는 은혜를. 인간의 본성은 자신을 구원해 줄 누군가를 찾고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느끼지 못해도 나의 내면 깊은 곳에서 구원의 갈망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강한 척, 의로운 척, 좋은 척 해보지만 인간의 깊은 내면에 있는 양심은 선을 추구하고 죄에 대한 후회와 회개가 있습니다. 문제는 반복되는 죄로 인하여 그 양심이 무디어지면 마치 수렁에 빠져나오려다 못 나와서 주저앉아 있을지언정 그도 언젠가는 그 자신을 자책하며 누군가 자신을 구원해줄 메시아를 찾게 됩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이미 5 남자와 살아봤지만 결코 그녀가 머무를 수 있는 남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남자와 동거하고 있지만 그 남자도 역시 그녀가 평안과 행복을 가져다 줄 남자가 아니었기에 그녀는 그 남자도 진정 자신의 남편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녀에게 진정한 안식과 행복과 기쁨을 가져다 줄 참 남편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 진정한 참 남편은 메시아입니다. 요한복음 4장 25절. 여자가 가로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고하시리이다. 이 사마리아 여자는 그녀의 삶이 타락되고 죄 많은 삶을 살고 있었지만 자신의 구원을 받을 것을 생각하고 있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녀도 종말의 구원자 메시아가 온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5명의 전 남편을 가졌던 사마리아 여인은 그 당시 사마리아인들을 영적으로 지칭하고 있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은 모세의 5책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한 그들은 모세 율법서의 계명을 따라서 살아보려고 노력했지만 그들은 모세 오경에 의해서는 결코 안식과 기쁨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진정으로 자신들에게 평안과 행복과 기쁨을 줄 수 있는 메시아를 기다렸던 것입니다. 모세의 율법은 하나님이 계심과 자신이 누구인지를 아는 데까지 인도합니다. 그리고 인간의 죄와 사망으로 구원해 줄 메시아가 올 것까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자의 후손이라 하는 이가 오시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실 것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확실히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생은 에덴 동산에서 뱀에 물려서 죄의 독이 퍼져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부여한 모든 능력을 상실하인하여 결핍하고 가라고 허무함 속에 그것들을 채우려고 몸부림쳐야 했습니다. 육신도 병들고 늙어 죽게 되었습니다. 뱀의 죄의 독이 펴지면서 사람은 죄의 독으로 범죄하게 되었습니다. 그 범죄는 자신과 타인에게 고통과 슬픔과 분노 가운데 살게 되었습니다. 메시아가 와서 그 뱀의 머리를 깨트려 죽게 하고 그 뱀의 독에 마취된 인생들에게 그 독을 해독해줘서 자유와 평안과 기쁨으로 감사를 누리며 살게 해줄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 메시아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4장 26장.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말하는 내가 그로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3절 말씀을 인용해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곧 내가 바로 그 메시아다 라고 사마리아 여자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자신이 내가 메시아다 라고 공개적으로 말씀하신 것은 이것이 처음입니다. 그는 아직 유대인들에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유대에서는 아직 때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마리아에서 지금 이 사마리아 여자를 구원하시기 위한 특단의 대처였습니다. 그 사마리아 여자는 사마리아인들이 선지자를 꺼리는 것처럼 예수님이 선지자임을 알았지만 자신을 더 드러내기를 꺼려했던 것입니다. 그녀가 선지자로서 그의 말을 듣기를 꺼리고 메시아의 말을 기꺼이 듣겠다고 공언하자 예수님은 자신이 어떤 방법으로든 그녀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도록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공개적으로 선언했습니다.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는 예수님이십니다.